자, 지금부터 2024년 WPC AWPC KOREA 파워리프팅 Spring Classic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네, 감사합니다. 마스터 마이너스 48kg 1위 total 245kg, 스쿼트 102.5kg, 벤치프레스 42.5kg, 데드리프트 100kg, 최은선 선수.
네.
네, 이어서 시상을 이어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오픈 마이너스 48kg 등이 2위, 토탈 200kg, 스쿼트 60, 벤치프레스 40, 데드리프트 100kg, 정예은 선수. 네, 상품 수상이 이어졌습니다. 자, 이어서 계속 시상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오픈 마이너스 40kg 1위, 토탈 282.5kg, 스쿼트 97.5kg, 벤치프레스 55kg, 데드리프트 130kg, 한지은 선수. 네, 상품 수여하겠습니다. 이어서 기념 촬영. 네, 이것으로 기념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네, 수상하신 선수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오픈 마이너스 52kg급 수상을 진행하겠습니다. 등이 2위, 토탈 207.5kg, 스쿼트 75kg, 벤치프레스 40kg, 데드리프트 92.5kg, 조인경 선수. 그래서 상품을 수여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마이너스 52kg급 1위 토탈 222.5kg, 스쿼트 72.5kg, 벤치프레스 40kg, 데드리프트 110kg 조은님 선수.
이야! 이야! 아름답다! 이야! 나쁘님 화이팅! 이야, 나쁘님!
네, 상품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이야, 나쁘님!
네, 수상하신 선수들 축하드립니다. 자, 이어서 계속하겠습니다. 오픈 마이너스 56kg급 2위 토탈 215kg, 스쿼트 90kg, 벤치프레스 45kg, 데드리프트 80kg 정은섭 선수. 네, 계속 수상을 이어가겠습니다. 등이 1위 토탈 220kg, 스쿼트 92.5kg, 벤치프레스 32.5kg, 데드리프트 95kg 김민정 선수. 상장 및 메달 수여를 진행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네, 수상하신 선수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으로 60kg급 수상 이어가겠습니다. 등이 1위, 토탈 310kg, 스쿼트 120kg, 벤치프레스 55kg, 데드리프트 135kg 이정현 선수. 네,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네, 수상하신 선수 축하드립니다. 자, 이어서 계속 수상 이어가겠습니다. 마이너스 67.5kg 1위, 토탈 355kg, 스쿼트 125kg, 벤치프레스 75kg, 데드리프트 155kg, 김경진 선수. 메달과 상품을 수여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네, 수상하신 선수 축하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마이너스 82.5kg 등의 1위, 토탈 355kg, 스쿼트 140kg, 벤치프레스 65kg, 데드리프트 150kg, 이도은 선수. 김도은 선수입니다. 죄송합니다. 김도은 선수. 기념 촬영 한번 하겠습니다. 네, 수상하신 선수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는 이어서 벤치프레스 경기 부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픈 마이너스 67.5kg급 1위 117.5kg을 기록한 윤정웅 선수. 네, 메달 수여를 진행하겠습니다. 이어서 상품도 전달하겠습니다.
네, 기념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수상하신 선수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마이너스 82.5kg급 1위 120kg을 기록한 윤찬석 선수. 네, 상장과 함께 수상 상품을 전달하겠습니다. 이어서 기념 촬영 함께 진행할게요. 네, 선수 수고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마이너스 90kg급 등위 1위 기록 165kg을 기록한 손영진 선수. 네, 이어서 기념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자, 수상하신 선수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마이너스 100kg급입니다. 등위 1, 2위 기록 90kg 허재혁 선수. 마이너스 100kg급 허재혁 선수입니다. 네, 선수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상품을 전달하겠습니다. 자, 오픈 마이너스 100kg급 1위 기록 175kg을 기록한 이재호 선수.
네, 이어서 기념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자, 수상하신 선수 축하드립니다. 네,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마이너스 110kg급 1위 기록 140 김상현 선수. 네, 이어서 기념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수상하신 선수 수고하셨습니다. 네, 마지막 체급입니다. 마이너스 125kg급 등위 1위 기록 230kg 허재현 선수. 자, 이어서 기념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자, 수상하신 선수 축하드립니다. 자, 시상식의 가장 대미죠. MVP 수상을 하겠습니다. 먼저 여자부 전체의 MVP 수상을 진행하겠습니다. 여자부 MVP 3위 이정현 선수. 네, 베스트 리프터 3위에게는 그 3대 500에서 제공하는 상품과 베스트 리프터 기념 원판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벨트, 로어 벨트.
네, 로아에서 제공하는 상품권도 같이 드리겠습니다.
3대 500에서 제공하는 크레아틴. 네.
네.
로아에서 제공하는 knee strap입니다.
네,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여자 베스트 리프트 MVP 2위 한지은 선수. 마찬가지로 MVP 상패와 함께 수상 상품을 전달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네, 2위 상품은 로아 벨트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벨트, 민수야, 벨트지, 벨트?
네,
이거 한지은 선수한테 지급되는 건 노아에서 제공하는 바틀 벨트입니다. 바틀 벨트.
네, 벨트 교환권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대망의 여자 MVP 1위 김경진 선수.
벨트입니다.
네, 로아에서 제공하는 벨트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네, 수상하신 선수들 축하드리고요. 기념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수상하신 선수들 축하드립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이번 시상식 마지막 피날레입니다. 남자 벤치프레스 MVP를 발표하겠습니다. 자, 남자 벤치프레스 MVP 압도적이었습니다. 허재혁 선수.
벨트는 없고 벨트만요. 바틀 벨트 노아에서 제공하는 것이.
네, 로아에서 제공하는 벨트와 원판 상태를 제공하겠습니다. 네, 선수 축하드립니다. 기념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다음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여기서 이리 와.
네, 다음 경기 남자 60kg급, 남자 마이너스 60kg, 마이너스 67.5kg, 마이너스 75kg급의 경기가 7분 후에 진행될 예정이니까요. 선수들 몸을 풀어주십시오.